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해라는 것이 무엇인지 출제자의 입장에서 정확한 분석력을 통해 실제 점수까지 보장할 수 있는 정확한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시작하는 거 정말 열심히 해서 고득점에 갈 수 있는 발판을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제문을 중심으로 흐름을 따라 속독하시고, 속독하시다가 논리적 공백이 있거나 갑자기 너무 심하게 비약이 되어 있으면 뭘 뜻한다고 했죠? 그 사이에 있어야 될 문장이 빠져 있다는 걸 뜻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대화문은 대화에 참여한 다자의 사람들이 전반 내용을 함축시킨 내용을 같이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제문의 형식이 따로 없어요. 자, 오답들은 정답같이 자꾸 우리를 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꽂히는 어휘를 가지고 문제의 답을 찾아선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첫 지문을 완벽, 완벽하게 이해를 해주면 두 번째 지문은 완전히 똑같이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됐죠? 첫 부분에 언급되어 있지만 그 부분을 콕콕콕 집어서 얘기한다면 우리 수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어 top top topic sentence라는 것을 앞으로는 굉장히 잘 찾아주셔야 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면서 여러분들이 초지일관이라고 해서 초심을 잃지 말고 처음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 끝나는 거니까.